그리고 예, 우리 한국의 고건 네, 우리 저 한국에 지금 중국에서 온 한국 사람인데 우리 양정홍의 자매가 있고 우리 오효순 전도 어, 권사님 계시고 저 김성철입니다.
Eric, Eric, Eric. You're Eric.
아, 어, 정말 완벽한 소개였습니다. 다 선물이 있습니다. 이게 어 이제 정말 인, 지금 인터넷에서 매우 핫하게 81 81 네, 캐시미어로 만들 뻔한 네, 그 무릎 담요입니다.
Yes, the best winter time gift.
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근데 따뜻한 건 똑같을 겁니다. 네, 저희 그럼 한 분 더 자신 있는 분이 계셔서
사냐 사냐 사냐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사냐 잠깐만요. 네, 저기서 먼저 손을 들었습니다. 아, 네, 그래서 나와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네, 용기 있게 네.
네, 사냐.
그럼 싸냐가 한번 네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싸냐 나와주세요.
오.
오! 1점.
I think I'm going to win. <laughs> Okay, so my team, uh, Jahira, Yo-Yo, Hai Heng, Keshav, Kim, Mr. Kim, Kim, Kim Jong-soo, Kim Jong-soo,
미스터 킴. 김성수. 오케이, 오케이. 오.
Eric.
에릭. 오.
She's Sanya, great singer. Anybody else?
네, 이렇게 이제 이름을 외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.